본문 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reuse, 재사용해라. 그게 뭐예요? 자, oldie, old 하지만 좋은 것들 이거죠. 자, 그래서 요거 하지만 요거 한 것들. 자, everyone has things. Everyone은 모두라는 뜻이 있지만 단수예요. 단수. 그래서 has가 나옵니다. 모두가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걸요? Things. 것, 물건들인데 어떤 거요? No longer. 더 이상 안 타죠. 더 이상 더 이상 더 이상 of use 하면 쓸, 뭐 사용되는 사용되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사용되지 않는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문장 앞에 chances are가 나오면요. 이거는 그냥 아마도란 뜻이에요. 아직 문장 시작 안 한 겁니다. 아마도 those things, 그것들은 will eventually, 결국에는 get thrown away. Throw away 하면은 어, 버리다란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get 다음에 pp 나오면은 뭐뭐 되다란 뜻입니다. 수동태처럼 쓰이죠. 그렇기 때문에 버려질 것이다. 버려집니다. 이런 것이죠. 그러나 however, 그러나 some of the things, 것들이죠. 그런데 that get thrown out, 어떤 것들이냐면은 throw out 되는 것들. 역시나 throw out도 버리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버려지는 것들 몇몇 것들은 여전히 사용 여전히 유용합니다. 여전히 유용해요. 자, 버려지는 것들 중에 일부는 여전히 유용합니다. 누구에게요? 다른 사람들에게요. 자, 그래서 자, 요 사람은요. 더치하면 네덜란드죠. 아, 이 사람이 아니었네요. 방식이었네요. 방식. 자, 이 방식은 자, 네덜란드의 방식이에요. 자, 더치하면 네덜란드죠. 그런데 뭐 하는 방식이냐면은 자, way 같은 경우는 사용이 두 가지로 됩니다. way to 동사 뭐뭐 하는 방식 혹은 way of 동사 ing 나오면은 역시나 뭐뭐의 방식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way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뭐뭐 하는 방식 혹은 뭐뭐 하는 것의 방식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자, 뭐 하는 거예요? allow가 나오면은 to가 나옵니다. 누가 뭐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사람들이 get second hand things, 자, 사람들이 얻게 해주는 방식이죠. 얻게 해주는 것의 방식이죠. 그런데 second hand 하면 이거 중고죠, 중고. 중고의 것들을 얻게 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that might otherwise be thrown away. 자, 요 otherwise가 중요한데요. otherwise는 그렇지 않았다면 이런 거죠. 즉 뭐예요? 이렇게 중고로 얻어지지 않았다면은 버려졌을 수도 있는 것들 이렇게 되는 거죠. Otherwise는 앞서 얘기했던 것에 대한 반대의 부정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이렇게 됐을, 이렇게 쓸 때 otherwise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았다면 버려졌을 중고의 것들을 얻게 해주기 위한 거다. 이런 얘기죠. It is a special garbage bag. 이거는 아주 특별한 쓰레기 봉투야. 근데 어떤 거예요? That can be filled with. 자, can 자, be filled with 하면은 뭐뭐로 채워지다. 자, 그래서 채워질 수 있는 쓰레기통입니다. 그런데 뭘로 채워지냐면은 used, 이거 중고란 뜻이죠. 사용이 된, 사용이 되었지만 여전히 사용 가능한 이런 거죠. 자, 사용이 되었지만 여전히 사용이 가능한 품목들, 품목들이죠. 품목. 품목. 이 품목들로 채워질 수 있는 그런 special한 쓰레기 봉투다. 이런 겁니다. Bag 하면 가방이라는 뜻도 있지만 봉투라는 뜻도 있죠. 자, place 하면은 뭐뭐를 두다라는 동사예요. 두다. 그래서 그 백을 두는 것이죠. 그 봉투를. 자, pavement 하면은 이거 포장도로예요. 자, 그래서 포장도로에다가 포장도로 위에다가 밖에 두는 것입니다. Outside on the pavement. 포장도로 위에다가 밖에다가 그, 백, 그 봉투를 그 봉투를 자, 포장도로 위에 밖에다가 그 봉투를 두는 것. 이 두는 것이 makes. 자, make라고 하면은 뭐라고 했냐면은 두 가지가 나온다고 했죠. 무엇을 어떻게 만드는가. 그래서 무엇을 whatever is in it. 그것을 어떻게 만들어요? Available to anyone. 자, 누구나에게 이용 가능하게 만드는 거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whatever is in it. Whatever 요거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요. Anything anything that입니다. Anything that is in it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그 봉투 안에 있는 그 봉투 안에 있는 무엇이든지 이렇게 되는 거죠. 모든 것, 그 봉투 안에 있는 모든 것. 이게 바로 whatever is in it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봉투 안에 있는 모든 것. 하지만 요거 명사죠. 결국에는 얘 anything이니까 그 봉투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어떻게 만들어요? 바로 누구에게나 이용 가능하게 만든다는 거죠. 누구 근데 어, 누구예요? 바로 커뮤니티, 그 동네 사람들 누구나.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음, 그 동네 사람들 누구나에게요.
자, 계속 보면은 요 사람의 아주 밝은 색깔이, 아, 자, 요 봉투요. 요 봉투의 밝은 색깔이 어, 밝은 색깔이 끕니다. 이거 attract 하면 끌다란 뜻이에요. 뭐를요? 주목을요. 주목을 끕니다. 자, while, 자, 누가 뭐 하는 반면에죠. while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은 두 가지가 나옵니다. 누가 뭐 하는 동안에 혹은 누가 뭐 하는 반면에. 여기서는 요걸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누가 뭐 하는 반면에 the transparent, 이거 투명한이죠. 자, 이 가방, 이 봉투의 투명한 사이드가, 투명한 쪽이 reveal, 이거 드러내다죠. 뭘 드러내는 반면에요? Its contents, 내용물이죠, 내용물. 그 내용물을 드러내는 반면에, 봉투의 내용물을 드러내는 반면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쪽은 밝은 색이 주목을 끌고 한쪽은 내용물을 보여주는 거죠. 투명한 게. 자, 그래서 사람들이 help themselves. 자, help themselves 하면은 마음껏 가지다란 뜻이에요. 우리 막 뭐 그런 거 있죠. Help yourself 하면 마음껏 드세요란 표현 있는 거 아시죠? Help yourself. 식당 같은 데 마음껏 드세요. 막 이런 거. 자, 그래서 help themselves 하면 마음껏 가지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마음껏 가질, 수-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자, 뭐에 관해서 뭐에 관해서요? Anything they like. 그들이 원하는 무엇이든. 자, 이게 바로 바로 아까 썼던 whatever를 정리하면 whatever they like랑 같은 거겠죠. Whatever they like. 그들이 좋아하는 건 뭐든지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what an idea 하면 이거 감탄사죠. What a 명사 하면은 이열 엄청난 아이디어다. 이렇게 됩니다. 엄청난 아이디어, 엄청난 명사다. 감탄입니다. 감탄. 그래서 이러한, 자, 이 투명한 쓰레기 용기죠. 어, 컨테이너 하면 용기, 뭔가를 담는 이 투명한 용기들이 have helped, 도와줘 왔습니다. 자, 근데 help 역시나 보통 누가 뭐하게 돕다가 나오죠. 그래서 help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동사 원형 나와서 얘가 얘 하는 걸 돕다 이렇게 되니까 누가 뭐 하는 걸 도와요? Many Dutch people이 go greener, 더 친환경적으로 되도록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많은 네덜란드 사람들이 더 친환경이 되도록 도왔습니다. 뭐 함으로써요? By ing 하면서요. 줄임으로써요. 뭐예요? Amount of 하면 뭐뭐의 양이죠. 그래서 쓰레기의 양을 줄임으로써. 근데 어떤 쓰레기인가요? Going to landfill. 매립지죠, 매립지. 그러니까 매립지로 가는 쓰레기의 양을 줄임으로써 사람들이 더 green하게 해주도록 도와줘 왔다가 되겠네요. Have helped니까 뭐 해왔다죠. Have pp 나오면 have 그 현재 완료, 뭐뭐 해왔다 이렇게 됩니다. 도와줘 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